자, 오늘 특징 섹터 이제 가볼 시간인데 특징 섹터와 함께 에이에스를 같이 보려고 해요.
네.
우리 우주항공주 볼게요.
네.
우주항공주로 최근에 수익이 굉장히 빠르게 잘 나서요.
네, 맞습니다.
특징 섹터 안에서 어떤 종목 오늘 눈여겨보세요? 특징 주부터 가볼까요?
어,
아니면 에이에스 볼까요?
음, 뭐 같이 섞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원래 오늘 가장 많이 올라간 거는 미래에셋 증권 우선주, 뭐 이게 이제 최근에 그 이제 막 좀 투자 가치가 좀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막 또 급등을 했어요. 근데 우선주는 딱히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차라리 오늘 그 세아베스틸 지주가 어, 마감의 흐름이 좋았어요.
어.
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세아베스틸 지주가 최근에 좀 빨리 올라가다 보니까 단기 과열 장치가 좀 걸렸죠. 그래서 삼 거래일 동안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되는데 오늘이 이제 삼 거래일 차고 이제 풀리기 전에 또 막판에 또 이제 분위기가 좀 돌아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뭐 가장 실수의 주로 평가를 받는 기업이기도 하고 가장 먼저 반응이 나왔었던 그런 기업이기도 하잖아요. 물론 오늘 시장에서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로봇주들도 오늘은 좀 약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스페이스X 관련된 항공우주 관련된 종목들도 사실은 좀 힘이 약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 막판에 이렇게 관리하고 움직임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아직까지는 힘이 좀 끊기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요즘에는 이 그 항공우주 관련된 종목들이 이게 앞으로의 진짜 가치 성장이 나올 수 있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냐, 아니면 최근에 스페이스X 뉴스가 나와서 불어온 테마냐, 이렇게 이제 의견들이 막 좀 갈리고 있는데 저는 뭐 둘 다라고 생각을 해요. 최근에는 뭐 테마로 올라간 거는 맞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시간차를 두고 그다음에 뭐 이천이십육 년도에 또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항공우주 종목들은 좀 새로운 먹거리가 되고, 그다음에 시간이 지났을 때는 뭐 지금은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지만 이제 뭐 세 자리 수익률 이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은 지금 스페이스X에서 얘기하고 막 테슬라의 좀 그 그림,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뭐 계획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다가 어 이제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뭐 낮에는 태양 에너지 받아서 에너지 문제 없고, 그다음에 밤에는 엄청 차가우니까 냉각의 에너지가 뭐 필요가 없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꿈 같은 얘기이긴 한데, 지금 뭐 전반적인 그 우주항공 산업 안에서의 보면은 뭐 최근에 뭐 트럼프 대통령의 뭐 서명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우주항공 이슈들이 지금 뭐 안보 쪽에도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지금은 뭐 이제 지구에다가 까는 그런 통신망을 우주에 또 대체하고, 그거는 이제 중요도가 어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고 진행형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러니까 좀 일론 머스크가 목표하는 바로는 아직은 멀리 있는 테마지만 실질적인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의 기업 가치 성장 가능성은 어, 저는 충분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막 달려들지 못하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추후에 막 이제 뭐 세아베스틸 지주가 됐던, 그다음에 제가 제시드렸었던 뭐 항공우주 종목들이 됐든 눌림 구간들이 나오고 뭔가 시장에서 약간 좀 잊혀질 듯한데 이런 느낌들이 나면은 그때 저는 매수하고 멀리 보셔도 충분히 또 좋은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제가 <clears throat> 최근에 항공우주 관련된 종목들이 또 고맙게도 잘 튀어줘가지고 뭐 주주비책에서 말씀드렸었던 뭐 종목들이라던가 아니면 제 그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하셨던 분들은 히트가 좀 많이 났죠. 그래서 컨택이라는 종목은 어 이제 공개 방송과 그다음에 추천주 통해서 이제 제시를 드렸는데 최대 상승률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고요. 그리고 지금도 뭐 이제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대 상승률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대장 세아베스틸 지주도 그렇고 대장 종목들은 오늘 종가 관리가 나왔고 오늘 뭐 거래량이 쏠리면서 밀리는 종목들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더 가져가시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음봉이 조금 더 좀 내려오고 이제 좀 횡보 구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 흔히 말하는 요런 이제 지지대와 뭐 이평선의 지지가 됐든 아니면 이제 매물대의 지지가 됐든 좀 가까워지는 자리에서는 새로운 매수가 저는 가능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뭐 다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것도 뭐 분위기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와이제이링크가 가장 최근에 제시를 드렸던 종목인데 아직은 수익이 터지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날 음봉에서 내려오는 거 보면서 정보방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무료방송에서도 그렇고 사천이백 원 이하짜리에서는 매수 기회로 음봉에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뭐 빨간불이 세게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. 근데 오늘 뭐 이제 다른 관련된 종목들이 뭐 조정도 나오고 쉬어가는 그림 안에서 위쪽을 계속 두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돌파에 대한 의지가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 종목이 사천오백 원을 종가로 먹어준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큰일 날 가능성이 많고 높거든요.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 그래서 짱대양봉을 좀, 어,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와이제이링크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, 어, 손절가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계속 잘 보유를 하고, 요것도 한번 터져가지고 앞서서 좀 자랑했던 것처럼 뭐 사십 퍼센트대, 뭐 삼십 퍼센트대 아니면 오십 퍼센트대 수익으로 이어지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도 매수할 수 있는지도 궁금한데 그런 거 다 정보방에서 안내 주시나요?
네, 맞습니다. 일단은 뭐 매수가는 처음에 제시를 드리는데 기회가 오면은 뭐 충분히 또 다시 또 부각을 강조를 또 드리고, 오늘도 이제 뭐 삼성전자 전에 반도체 얘기를 해드렸던 것처럼 실시간 상황에 맞춰서 안내를 해드리니까 어, 나는 뭐 들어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, 그냥 들어오세요.
네.
들어오셔서 그냥 그대로 읽고 뭐 이제 추천드리는 거 같이 매수하시고 그냥 매도 전략에 맞춰서 대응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좀 쉽게 쉽게 대응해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잘 챙겨주시니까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로봇도 특징 섹터로 살펴볼 텐데 로봇주로 수익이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.
네.
일단은 우림 피티에스가 우리 수익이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났는데 저는 되게 오래전에 받은 줄 알았었거든요.
네.
근데 얼마 안 됐네요. 주신지.
네, 한 달 정도가 좀 된 것 같아요.
네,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.
어, 우리 십일월 말 그때였으니까 뭐 운이 좀 좋았던, 잘 맞아 떨어졌던 종목인 것 같은데, 네, <laughs> 뭐 그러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운도 실력이죠.
근데 이제 우림 피티에스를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어, 일단은 바닥에서 이건 이제 장중 공개 방송에서 이제 처음 제시를 드렸고 정보방에서 더 강조를 드렸었고 뭐 방송 안에서도 이제 제시를 드렸는데 방송에서 제시드렸을 때는 이미 막 좀 올라가기 시작한 그런 흐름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에이에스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우림 피티에스를 뭐 계속 똑같은 말씀을 드렸죠. 지금 로봇주들이 과거에는 테마만 가지고 있고 기대감만 가지고 있다가 일단은 이게 실적으로 돌아오는 시기가 되니까 이제는 빠지지 않고 계속 우상향을 유지할 수 있고, 근데 우림 피티에스가 가지고 있는 실적의 캐파가 지금 막 시가총액이 조 단위로 넘어가고 있는 레인보우나 아니면 이제 로보티즈라던가 이런 기업들을 막 넘기도 분기 매출들이 막 넘어가기도 하는데 이 우림 피티에스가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이 천사백억대라는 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막 백 퍼센트 수익률이 달성이 됐을 때도 좀 시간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 두고 보면은 이 종목은 앞자리가 이가 되고 뭐 삼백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라고 어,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. 근데 그 시기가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확실히 되게 좀 빨리 온 것 같아요. 왜냐면 금요일 날 또 상한가를 갖고 오늘 또 추가 급등이 나왔으니까. 근데 뭐 충분히 고를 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지금은 명분을 이제 그 미국에 있는 <clears throat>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뭐 이제 좀 연결고리를 지으면서 이제 명분을 좀 갖고 있는데 충분히 뭐 그럴 만한 가치를 지닌 종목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 아니면 이제 제가 이거 앞자리 이까지 삼까지 갈 수 있는데요라는 얘기에 뭐 혹하셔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 뭐 더욱 좋으셨을 것 같고, 그래서 수익 내신 분들은 뭐 충분히 축하드리고요. 근데 오늘 사실 로봇주들이 다 같이 가지는 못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제시드렸던 종목 안에서도 아직 이제 못 가가지고 좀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한데, 근데 오늘 우림 피티에스라던가 아니면 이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오늘 또 신고가가 나왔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렇죠.
걔는 안 쉬더라고요. 음.
왜 이렇게 안 쉬는지 모르겠는데 좀 쉬어가면서 다른 친구들도 좀 끌어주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지만 아무튼 뭐 여전히 잘 가고 있죠. 그래서 이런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은 시세가 끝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뭐 그 외에도 또 급등하는 종목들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, 전반적인 로봇주는 좀 쉬어가는 모습이었지만은 이제 로봇주가 이제 끝물이다라고 얘기할 만한 그런 명분들도 없다라고 생각하고, 대표적인 종목들은 또 순환매가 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제가 제시드렸던 종목은 아니지만 이제 뭐 굉장히 좀 그 소형주 안에서 아이로보틱스도 오늘 뭐 상한가 터치 아니면 뭐 오늘 이십 퍼센트대 상승률이 나왔죠. 그래서 이런 순환매를 충분히 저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그 종목 안에서 케이엔알 시스템이 참 안 갑니다. 제가 요거는 에이에스를 좀 해드리면서 우리 삼만 원 부근에 가면은 분할 매도 합시다라고 이제 여러 번 강조를 드리는데 줄 듯 말 듯 아직은 좀 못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막 많이 밀리는 것도 아니고 횡보하면서 자리를 좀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요것도 이제 뭐 추가 상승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그 외에 뭐 나우 로보틱스도 뭐 자주 강조를 드렸는데 제가 생각하는 여전히 또 저평가 로봇 기업들은 어, 존재를 하니까 뭐 거기에 대한 정보들과 뭐 새로운 어, 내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정보방에 많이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또 새로운 종목들도 준비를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, 현대무벡스, 우림피티에스 들고 계신 분들 너무나 부럽습니다. 계속해서 수익 날 수 있는 로봇주 많이 주신다고 하시니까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함께 가시기 바라겠고, 정보방 뭐 폭발적으로 인원이 늘고 있다고 들었어요. 소문났나 봐요.
네, 뭐 좋은 종목들이 잘 나와주고 어, 이번에 뭐 로봇주도 그렇고 항공우주 안에서도 막 상한가 터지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들어오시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제 정보방에 소개할 때 좋은 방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매일 뭐 이제 정보들도 많이 드리고 시황도 잡아드리고 오늘도 이제 뭐 미증시 읽어드리면서 반도체의 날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하니까 물론 뭐 백 퍼센트가 될 수 있지는 않겠지만은 뭐 충분히 좋은 결과치들은 많이 나오고 도움이 누구한테나 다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그래서 무료로 운영해드리고 부담 없이 어 이제 따라오셔서 어 눈팅도 하셔도 되고 하니까 충분히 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또 시장 같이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정보방으로 여러분 함께하세요. 자, 이제 다음 주 전략을 챙겨볼 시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에 들어가는 주간일 텐데, 아, 다음 주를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짜봐야 될까요?
네. 네, 다음 주는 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뭐 알아서 서서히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즐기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다음 주에 보시면은 이제 그 연말이잖아요. 그럼 이제 또 그 배당락도 떨어질 것이고, 그 다음에 삼십일 일은 또 이제 휴장일이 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일월 일일도 이제 빨간 날이라서 휴장이기도 하죠. 그래서 뭔가 지금 막 삼성전자가 올라온 분위기, 막 기대치는 막 이만큼 갔는데 시장이 그만큼 빠르게 반응은 안 해줄 수도 있어요. 다만 지금 분위기는 확실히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속도가 붙지 않는다 하더라도 시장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어, 기분 좋게 어, 기대를 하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다음에 오늘 뭐 거의 뭐 반도체 특집으로 얘기를 많이 했죠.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요거는 확실히 임팩트 있는 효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과거에 삼성전자가 막 육만 원에서 칠만 원 넘어갔을 때, 칠만 원에서 팔만 원 넘어갔었을 때, 아니면 십만 전자 넘었었을 때 시장의 이벤트들이 확실히 좀 많이 나왔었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 기대하시면서 이제는 반도체 쪽 안에서도 아까 에이에스 해드렸던 것처럼 좀 애정을 좀 가지시고 그동안에 좀 속썩였었던 종목들이 있다 하더라도 좀 올라오기를 또 기대하면서 아니면 뭐 추가 대응에 대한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새로운 매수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오늘 뭐 한미반도체도 열심히 또 말씀을 드리고 노타라는 종목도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했는데 새로운 매수 관점 안에서도 반도체 쪽은 우리가 충분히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흐름들 나오고 근데 코스닥도 올라가면은 또 거기 안에서 또 다양한 어, 저 섹터 안에서의 순환매가 나올 거니까 시장이 올라가는 거 확인하시면서 또 씨이에스 아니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일정 기다리면서 거기 안에서 이제 돌아갈 수 있는 로봇주나 제약주들의 순환매 이런 것들도 한번 좀 기대를 해보시면은 어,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제가 에이에스를 좀 못 해드렸는데 다른 화려한 종목들이 있어서 제가 메드팩토라는 종목도 같이 좀 소개를 해드렸죠. 아직은 수익권은 아닌데 요거 다음 주에는 한번 좀 기대해보고 혹시나 좀 매수하셨던 분들은 어, 언급 안 해드렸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마시고 잘 가지고 가시면서 다음 주에 한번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, 다음 주는 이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주간이 될 텐데요. 이천이십육 년 대비 김정엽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메드팩토까지 우리 놓치지 않고 챙겨주셨는데 계속해서 좀 긍정의 눈으로 바라보실 종목으로 짚어주셨네요. 자, 오늘 우리 김정엽 전문가와 함께했고요. 여러분 이 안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김정엽 전문가와 또 마감 백전불패 여기서 인사드려볼게요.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